이런 고객을 만나기가 쉽지는 않겠지만 이런 고객을 만나는 게 여러분들이 성공하는 길이에요. 저는 지금까지 최상위 영업인이 되기 위해서 갖춰야 되는 일곱 가지 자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마지막 시간으로 사회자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사회자본이라는 것은 어떤 사람과 어울리느냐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평소에 어떤 사람들과 어울리시나요? 현재 나는 내가 평소에 만나는 사람들의 평균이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유유상종이에요. 사람들은 끼리끼리 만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생을 바꾸려고 하면은 만나는 사람을 바꿔야 돼요. 영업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영업을 통해서 성공하고 싶다라면은 세 가지 주체를 바꿔야 돼요. 세 가지 주체가 뭐냐? 어떤 고객을 만날 것인가? 어떤 동료를 만날 것인가? 어떤 스승을 만날 것인가가 세 가지 주체예요. 첫 번째 주체, 어떤 고객을 만나야 할까요? 첫 번째는 경제력이 있는 고객을 만나야 합니다. 당연한 이야기예요. 뭐니 뭐니 해도 머니예요. 경제력이 있는 고객만이 여러분들의 고객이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영업인의 활동은 흐르는 돈을 잡으러 가는 거예요. 두 번째는 인맥을 가진 고객을 만나야 합니다. 고객의 인맥은 영업인의 금맥이에요. 그래서 고객의 인맥의 건강을 파야 여러분들이 영업을 통해서 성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 인품을 가진 고객을 만나야 돼요. 경제력이 있고 인맥이 있다 하더라도 인품을 갖추지 않은 고객은 만나면은 안 돼요. 만나면은 여러분들 인생이 힘들어져요. 영업은 만나기 싫은 사람 만나서 억지로 하는 일이 영업이 아니에요. 네 번째는 영향력을 가진 고객을 만나야 돼요. 좋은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고객. 고객의 영향력은 영업의 보증수표하고 똑같은 거거든요. 경제력, 인맥, 인품, 영향력. 이런 고객을 만나기가 쉽지는 않겠지만 이런 고객을 만나는 게 여러분들이 성공하는 길이에요. 이런 고객을 찾아서 만나서 그들에게 꼭 필요한 사람이 돼야 돼요. 받으려고 하지 말고 주려고 해야 돼요. 상품을 팔려고 하지 말고 고객에게 꼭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제 경험에 의하자면은 고객에게 도움을 주려고 노력을 하면은 판매는 저절로 이루어져요. 이게 상부상조의 원리예요. 두 번째는 동료예요. 여러분들은 평소에 어떤 동료들과 교류하고 어울리나요?
어떤 동료를 만나야 성공할 수 있을까요? 한마디로 표현하면은 향상심을 주는 동료를 만나야 돼요. 내가 그 동료를 보면서 자극을 받고 향상돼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드는 동료를 만나야 된다라는 거예요. 어떤 동료가 향상심을 주는 동료일까요? 일을 잘하는 동료를 만나야 돼요. 영업은 계모임하는 조직이 아니에요. 당연히 일을 잘하는 사람과 어울려야 돼요. 그 다음에 긍정적인 사람과 어울려야 돼요. 그래야 내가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도 긍정적인 동료를 만나면 긍정의 에너지를 내가 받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배울 것이 있는 동료와 어울려야 돼요. 내가 배워서 내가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동료를 만나야 돼요. 그 다음에는 경험이 많은 동료와 어울려야 돼요. 경험은 산지식이에요. 내가 직접 체험하지 못했다 하더라도 경험을 통해서 내가 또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는 거거든요. 놀더라도 이런 동료들하고 놀아야 되고 술을 한 잔 마시더라도 이런 동료들하고 술을 마셔야 돼요. 세 번째 주체는 스승이에요. 좋은 스승, 성공의 멘토를 만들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성공의 롤모델을 찾아야 돼요. 여러분들의 이정표가 될 수 있는 좋은 멘토를 만나야 돼요. 멘토와 멘티의 관계도 상호 보완적인 관계예요. 받으려고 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먼저 다가가서 그 스승님에게, 그 멘토에게 여러분들 스스로가 꼭 필요한 사람이 돼야 돼요. 그리고 그 멘토에게 배우고 자극을 받고 더 나아가서는 그 멘토를 뛰어넘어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일을 해야 여러분들이 영업에 발전이 있는 거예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영업을 성공하기 위해서 만나야 되는 세 가지 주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영향력 있는 고객, 향상심을 주는 동료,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성공의 이정표를 제시해주는 성공의 롤모델을 꼭 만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최상위 영업인이 되기 위해서 갖춰야 되는 일곱 가지 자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도 해주시고 공유도 많이 해주세요.